Hey. 나는 야도 말할 것 없는 산소 같은 여자.
요거 4만 원. 자전거 있는. 봄에 요런 거 하나 사다 놓으면 너무 예쁘겠다. 램프가 안에서, 연결된 거죠. 전기 연결돼 있는 거죠. 아, 스위치가 있어요? 네, 여기 불 들어오죠. LED. 와. <laughs> 그러니까 4만 원이면 괜찮다.
예쁘네. 이거
택배비 5,000원? 찜. <laughs> 어머, 너무 예쁘다, 진짜.
오토바이야.
우와, 대박.
난 저기 분홍색을 내가 좋아하잖아.
그래. 넌 분홍색 좋아하잖아. 이런 거 우리 하나씩 사자.
예쁘다.
이런 것도 좋지 않아?
자연색이야.
앤틱? 그치. 해바라기도. 나는 해바라기는 꼭 있어야 돼, 집에. 몰라, 그냥 꼭 하나씩 놓게 되더라.
해바라기를 좋아해?
그냥 기본템인 것 같아. 이런 것도 10,000원이야. 그치? 이런 것도 하나 바꿔서 딱 분위기 바꾸면 열매를 이렇게. 우와, 대박. 먼지 없는 면발. 이런 것도 10,000원이야. 5,000원.
3665에 6816 8만.
이런 거랑 너무 예쁘다. 주방 타월. 집에서는,
이거 15,000 사.
나도 어릴 때 강아지 큰 거 키웠었는데. 티슈 케이스 있다. 나무 휴지 28,000원. 강아지 선글라스. 귀여워. 가격이 12,000원, 5,000원. 여기는 한 장 6,000원, 두 장에 10,000원.
내 장갑 있어?
파카까지.
아디도. 여기는 신발이 얼마야? 아, 솜까지 15,000원? 찍어도 되죠?
네.
어.
아니, 언니, 예.
아, 그 밑에.
언니, 이거는 모자를 언니 6화 25만 원, 21만 원에 나가는 거예요. 여기는 도매라 10만 원, 싱글에 10만 원, 큐는 12만 원.
<laughs> 싱글. 세일 많이 하네요.
많이 해요. 여긴 도매라잖아, 언니. 도매잖아.
그러게.
예. 6화는 요대로 갖다 팔고.
음, 그렇지.
다 백화점 다 들어가는 거예요. 요것도 마찬가지 가격.
어, 음. 이것도 여기도 택배 다 가능한 거예요?
해줘. 예, 다 해줘.
아,
이 대표로 왔어? <laughs> 어? 대표?
<laughs> 위에만 한번. 귀찌. 여긴 다 실버예요. 카프링 3,000원. 핸드메이드 제품 10,000원. 자개 밍크 5,000원. 두 개 10,000원. 아이고, 터키 도자기 한 개에 5,000원, 두 개 7,000원, 세 개 10,000원이네. 답례품으로도 좋겠네. 12,000원, 15,000원. 이런 거 답례품으로 좋겠다, 그치? 괜찮지 않아? Made in 터키. 도자기 자석 5,000원. 반지 촛대 15,000원. 촛대.